아이고, 아이고, 이것만은 안 돼요, 안 돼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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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돈도 없고 집도 없고 내 소중한 등딱집. 아, 정체성에 혼란이 온다. 나는 누구인가? 거북이가 맞는가? 그래, 대출을 받...
응, 안 돼.
아휴,
배고파. 배고파. 배고파.
등딱집이 다시 생겼지만 이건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다.
배고파.
나도 배고파.
자, 자, 배달 알바를 지원한다고?
네,
자네 딱 봐도 느려 보이는데 힘도 없고.
돈이 급해서요. 이번에 제이 금융권에서 주택대출을 받았다가 금리 때문에.
금리?
자네 혹시 그
더 나은 보금자리론.
이라고 아는가?
어?
제이금융권의 높은 이자, 상승하는 금리에 힘들다면
정기적이고 고정적인 제일 금융권으로 전환할 수 있는 더 나은 보금자리론.
이건 어떤가?
아무나 그런 대출을 해줄까요?
당연하지. 우리도 이거 덕분에 주택 대출금을 빨리 갚을 수 있었어.
주택 한 채만 보유하고 있으면서 제이 금융권 주택담보대출을 쓰고 있고 연체가 있어도 가능한 더 나은 보금자리론.
저 가능할 것 같아요.
이거 완전 짜장각이네.
최대 삼억까지 대출이 가능한 더 나은 보금자리론. 연 칠천만 원 소득이면 가능하고 아직 성인이 안 된 자녀가 있으면 소득 한도가 최대 일억 원까지 늘어나며 대출 한도도 사억 원까지 늘어나는 더 나은 보금자리론.
우와!
하나 더! 매월 갚아야 될 원리금이 부담스러운 분들을 위해 상환 부담을 확 낮춘 더 나은 보금자리론.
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한국주택금융공사에 접속해서 시키는 대로 입력. 아낌이 보금자리론으로 하면 금리가 영 점 일 퍼센트 더 싸지니까 확인. 더 나은 보금자리론 여부에 체크.
어쩌고저쩌고 이런 요런 서류가 필요해요.
콜센터에서 알려준 대로 서류만 잘 챙기면 끝! 서류 심사 부탁드립니다.
이거 완전 짜장각이네.